응. 음, 음.
왜, 왜 이렇게 말?
잘했어. 아예. 뛰어, 뛰어. 오늘은 뛰어 뛰어 하고 싶은 날이야? 어. 십 분, 십 분, 십 분 놀고 집에 간다. 알았지? 응, 챙겨왔어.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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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청 예쁘게 정리돼 있지? 사랑이 신나게 타라고 봐. 정리가 예쁘게 되어 있으니까 어때? 기분 좋지? 우리 집에서도 좀 정리하자.
드라마 어디 왜 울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비켜줄게요.
있어?
비 왔을 때 물이 조금 있었나 보다.
왜? 왜?
그러게.
와, 엄마, 엄마 받아서 와?
음, 받아서 와.
이부?
거기 구멍이 있어서 물이 받아지지 않을걸? 물 졸이게 받아야 될걸? 왜? 물 받아서 여기 넣게? 아니. 지금 오빠가 사-, 행복이랑 자전거 타려고 빨리 쫓아간대. 자전거 잘 타지? 오빠 봐봐. 오빠가 보여준대, 자전거 타는 거. 우와. 우와. 운전 중이야? 어디 가고 있어?
엄마, 엄마, 소식다 다시, 응, 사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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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타, 응, 응, 하래 비징 우덩중.
아, 그래?
엄마, 어여, 어여, 비지, 마봉 많아.
아, 빨간 불에 출발 안 해? 잘하고 있어.
내 토부, 빠빠빠빠, 응, 응, 비, 비지, 비지.
출발!
나 울어서 다다.
이제 걷는다.
하나 내려서,
오빠 이것 봐. 나 이제 걸어.
응, 다 땄다. 응, 빙 닫아서.
오빠 나 이렇게 잘 걷는다고.
이렇게, 나, 너, 이, 너.
우와, 물소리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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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실패하지 무서이 않아?
음, 초록색, 파란색은 밑에 구멍이 있어서 물이 고여있지 않나 봐. 그건 어디에 쓰는 건데?
아, 아, 음, 더, 더, 응, 엄마 비타봐.
응? 어?
엄마 봐.
음.
엄마 또 빈다 비타 비게 또 주망에 또 따서.
아, 구멍에 꽂아서 마이크 쓰는 거야?
응.
그렇구나.
디동디동디 아이.
아, 딩동딩동 딩동댕 노래 부르는 거구나. 이게 옷 입혀주는 거야? 예쁘게 입혀주세요.
이 이게
예쁘게 입으면 애기들 기분 좋을 것 같아.
이거 나도 맞아.
음, 응.
여도 여도 어디 나도 여기
음,
맞아.
응. 음. <laughs>
이거에 나도 많이 비트면서 땅 타서 나마 또 빨라는 비트매.
딸깍, 딸깍, 안전벨트 맸습니다.
치치 구구 구
<laughs>
구.
도착! 누우세요.